삼중수소란 수소의 방사성 동위원소로 다른 말로 트리튬이라고도 합니다. 삼중수소는 최대 십팔 점 육 킬로 일렉트론 볼트, 평균 오 점 칠 킬로 일렉트론 볼트의 베타선을 방출하는 방사선 물질입니다. 이러한 삼중수소는 핵분열 반응의 부산물로 생성되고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되는 물에도 소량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를 보유한 국가에서는 삼중수소 및 방사선 물질에 대해 엄격한 기준을 두어 관리하고 있습니다. 국가별 음용수 중 삼중수소 허용치를 보면 미국은 칠백사십 베크렐 퍼 리터, 유럽은 백 베크렐 퍼 리터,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만 베크렐 퍼 리터를 기준치로 잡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일본 후쿠시마 원전의 경우에는 육만 베크렐 퍼 리터인 더블유에이치오의 육 배에 해당하는 배출 기준을 잡고 있고, 배출 기준 십 배인 평균 오십육만 칠천 베크렐 퍼 리터, 배출 기준 오십사 배인 최대 삼백이십삼만 베크렐 퍼 리터를 바다에 배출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도쿄전력조차 알프스로는 처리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즉, 삼중수소를 처리 안 된 상태로 그대로 바다에 버리겠다고 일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